운이 좋아져야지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. 운이 나쁘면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복이라는 것도 내가 복을 받아야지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가 있고, 복을 받지 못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복이라는 거와 운이라는 거, 복은 뭐고 운은 뭐냐? 복은 내가 짓는 거고 운은 남이 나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운이 안 좋다, 남이 나한테 뭔가를 이롭게 갖다 준다, 그런 형태로 가야지 운이 좋아지는 건데, 내가 그런 형태가 안 된다 그러면 복이라도 받아야지 돼요. 그럼 복을 받으려면 내 스스로가 복을 지어야지 복을 받을 수가 있는데, 그 복은 남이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자기가 자기 복을 지어야지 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이 안 좋다 그러면 복이라도 지어서 복을 받도록 노력을 해야지 돼요. 그런데 운이 나쁜 사람들은 복을 지라고 해도 복도 짓지도 않고 운만 바란다는 거죠. 그러면 더더욱 그 운이 나빠지는 거예요. 그런 형국으로 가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팔자가 왜 이러냐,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한다는 거죠. 내가 팔자가 안 좋아서 운이 안 좋아지면 복이라도 내가 지어서 내 복을 내가 만들어야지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.